옷 수선, 욕조, 베개 등 생활 필수품 언박싱 리뷰 영상입니다. 믹스된 다양한 제품들을 직접 사용해보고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옷 수선, 이제 걱정 끝. 섬유접착제와 다리미 열시트로 찢어진 옷도 새 옷처럼 간편하게 수선하고 아끼는 옷 오래 입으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깨끗한 욕실을 위한 완벽한 선택. 민광 L자 욕조 배수구 세트로 쾌적함을 더하세요. 욕조 마개, 걸름망, 호스까지 7,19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선명한 검정색 iQIHAN 마스킹 테이프 4개 세트로 깔끔한 페인팅을 완성하세요. 꼼꼼한 작업에 필요한 넉넉한 길이와 훌륭한 가성비는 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포근나래 2025 New 중량업 블랙라인 호텔 베개로 편안한 잠자리를 경험하세요. 5성급 호텔 베개솜을 1+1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사계절 시원하게 사용 가능한 부드러운 베개가 50% 할인된 9,900원에 지금 바로 푹신한 호텔 베개의 포근함을 느껴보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흡입력, 라워스 세탁 거름망으로 털, 머리카락, 먼지 걱정 끝. 67% 파격 할인 9,900원에 득템하세요. 3만원 상당의 제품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깨끗하고 상쾌한 세탁.